주식공식입니다. LG유플러스에 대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AI, 양자암호, 자율주행 이 세 개만 적어놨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보다 많은 모멘텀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먼저 6가지 정도 되는데 그 이슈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들어서 지금 10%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더 말씀을 좀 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고배당주에 대한 모멘텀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양자암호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양자암호. 세 번째는 데이터 센터의 이슈가 있겠죠. 데이터 센터. 네 번째는 AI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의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여섯 번째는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데 이 AI에 대한 내용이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배당주로 불리고 있는 통신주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SKT를 제외하면요. 자, 이재명 정부가 증시부양의 일환으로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본격 추진하면서 대표적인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LG유플러스도 역시 통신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분리과세를 하게 되면 호재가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해도 호재겠죠. 두 번째, 주가가 하락을 할 경우 배당 수익률이 커지죠. 배당 수익률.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든 떨어지든 지금 다 수혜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LG유플러스는 글로벌 양자기술 표준화를 추진하는 민간연합체 퀸사의 초대 의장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퀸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운영하고 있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미래양자융합센터 이런 센터들이 참여하고 있는 글로벌 민간 협의체인데 양자통신 센서, 컴퓨터 등 산업 전반에 걸친 기술 표준화를 목적으로 지난 2023년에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역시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파주 월롱면에 LG디스플레이 산업시설 용지에 축구장 9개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 구축에 나섰습니다. 기존에는 평촌 메가센터와 함께 평촌 2센터가 있었는데 이 평촌 2센터보다 평촌 메가센터가 2배가 더 큰데 그것보다 4배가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파주 AI 데이터 센터에 오는 2027년 초에 서버 10만 대 이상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준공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LG 디스플레이 뿐만이 아니라 LG 그룹주 있죠. LG의 그룹주가 이 AI 데이터 센터를 이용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당연히 사용료를 내야겠죠. 이 사용료는 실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자기술 표준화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 LG유플러스가 상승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 뭐 이슈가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추후에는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모멘텀 세 가지를 좀 말씀을 해드렸고, 그 외의 모멘텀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AI 통화 에이전트 서비스인 익시오를 이용할 수 있는 단말기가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익시오는 실시간 보이스 피싱 탐지, 보이는 전화, 전화 대신 받기, 통화 녹음 및 요약 등 이런 기능을 on-device 환경에서 제공하는 AI 서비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마 보이는 전화나 녹음, 그 다음에 요약 이런 거는 사실 다른 데서도 다 해요. 그런데 실시간 보이스피싱 탐지 기술이 있는 건 LG U 플러스의 익시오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on-device 환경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on-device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게 삼성이잖아요. 그렇죠? 삼성전자가 이 이슈 때문에 갤럭시 24에서 대박을 터뜨렸죠. 지금은 통신사들도 이 on-device 환경에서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on-device라고 얘기를 하는 건 통신이 안 돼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지금 on-device 쪽으로 이슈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확인해 보시게 되면 국내 주요 시중은행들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공동 발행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단법인 오픈 블록체인 오비다이아 산하에서 스테이블 코인 분과를 신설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입 신청을 받은 뒤 7월 초에 비밀 유지 협약을 체결을 해서 정책 방향성과 컨소시엄 구성의 큰 틀을 조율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오비다이아라는 곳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LG U+가 초대 멤버였습니다. 초대 멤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은행들과 같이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정밀 측위 기술을 활용한 위치정보 시장의 공략에 속도를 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초정밀 측위는 센티미터 단위의 고정밀 위치 보정 정보를 제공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드론과 자율주행 농기계 등 모빌리티 분야의 공략에도 본격적으로 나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얘기를 하는 건 드론과 자율주행 농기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것까지 되는 거냐면 자율주행이 이슈가 된다라는 거죠. 지금 통신과 AI와 자율주행이 섞이게 되면 이게 실질적인 자율주행 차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LG U+의 경우는 AI를 전사적으로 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이 좀 있잖아요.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하면 AI에서 어느 회사가 가장 좋을까? 가장 좋을까? AI 기준입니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있을 테고요. LG는 엑사원이 있죠. 엑사원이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가 있죠. 그 다음에 네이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비교를 해봤어요. 삼성전자를 제외한 LG 엑사원이나 카카오, 네이버의 인공지능을 다 체크를 했는데, 이 테스트를 하면서 가장 뛰어난 게 LG 엑사원입니다.
관계회사잖아요. 관계회사. 거기에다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있는 게 LG CNS죠. CNS. 그리고 이 인공지능이 어디로까지 연결이 되냐면 로봇으로도 연결이 되는 거죠. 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룹사들이 몇 개가 있죠. 그런데 인공지능까지 플러스 통신까지 할 수 있는 건 지금 LG 그룹이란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런 모멘텀만 보게 되면 전사적으로 지금 LG유플러스가 내부로만 수익 날 거는 엄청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을 잠깐 체크를 해보게 되면요. 연간 실적으로 봤을 때 작년에 대비해서 100% 성장을 하는 거죠. 100% 성장. 영업이익은 30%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2026년이 되게 되면 이전의 실적, 즉 2022년과 2023년의 실적에 버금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27년까지 확인해 보게 되면 사상 최대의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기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2분기 실적이 긍정적으로 있는 상황에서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모멘텀 6가지가 진행이 되게 되면 이 부분의 실적, 그 다음에 주가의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주가가 많이 올라온 것 같죠. 지금 뭐 올해 10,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40% 정도 상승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덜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보수적으로 일단은 16,000원 보고 있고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인공지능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게 되면 지금 주가 대비 최소 50% 이상은 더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조정을 받아도 배당 수익에 대한 모멘텀이 늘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당연히 주가 수익률이 나오는 거죠. 지속적으로 봐야 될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LG유플러스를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해드리면 지금 위에 있죠. 위에 010 6500에 010-6500-0659 있죠. 이쪽으로 LG유플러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딱 두 가지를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예요. 매매 타이밍. 이거는 신규 혹은 비중을 늘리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겠죠. 자, 두 번째. 과연 이 종목이 아까 얘기를 해드렸던 6가지 모멘텀이 정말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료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료를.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대로 010-6500-0659로 LG유플러스라고 보내주시고요. 혹은 여기 보시게 되면 문자 보낼 수 있는 서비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대로 LG유플러스라고 보내주시면 자료를 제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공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